뭐 여기서 뭔가 설정 안 지켜 니네들 알아서 해.
난간에 올라갈래?
바지만 입었어도 올라가는데.
나 치마를 입었구나.
진짜 바지만 올. 감독님 신혼여행 때 뭐 했어요, 그럼?
나 신경 안 갔어.
왜?
가기 귀찮아서.
그럼 데이트할 때 주로 뭐 했어요?
데이트 안 하는데?
데이트는
건전한 걸로, 야한 거 말고.
혼자란 거 나라 이름 대기.
<laughs>
찍어놓은 게?
오빠 뭐 해야 돼요?
위험해. 위험해. 깔아줄게.
아, 다리 아파. <laughs> 나 치마가 뒤집힐 것 같아.
잡아줄게. 가볼게요.
근데 남자가 해주는 게 더 좋아.
이렇게.
<laughs>
이렇게.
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. 넌 내 여자니까.
아, 빨리.
네.